お気軽にお声掛けください。お降りの方はお知らせ願います。お年寄りやお体の不自由な方のため、優先席がございます。皆様。
すごい。えー、思ったよりタルト大きいね。うわー、バスクチーズケーキ。 내일 라운딩 가는 날이라 짐을 간단하게 싸보려고 합니다. 다들 어떻게 가져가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아주 간단히 가져가는 편인 것 같아요. 먼저 제일 큰 가방에 굉장히 큰 사이즈여서 아디다스에서 저번에 산 건데 굉장히 큰 사이즈여서 다 한 번에 들어갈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안은 이렇게 큽니다. 골프용 슈즈를 가장 먼저 넣어주려고 하는데 저는 디디오라는 곳에서 그냥 가장 이렇게 기본적인 골프용 슈즈를 구입을 했어요. 할인해가지고 한 사천 엔 정도였던 것 같아요. 브랜드는 잘 안 보이는데 씨에스 스포츠라는 신발이고요. 네, 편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건 폴로에서 구입을 한 건데 보통 라운딩 갈 때 간단한 소지품이나 뭐 약간 간식거리 같은 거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라운딩 할 때는 이것만 들고 가고 있어요. 이게 좋은데 이게 각이 엄청 잡혀있는 그런 약간 딱딱한 재질이어가지고 부피를 좀 많이 차지하는 게 단점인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보통 가면은 간단한 세면도구 같은 거는 그쪽에 이제 골프 라운딩 끝나면 목욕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서 있는데 화장 지우는 건 보통 없어서 이렇게 클렌징 티슈를 보통 가져가고 있어요. 이거는 비오레 제가 항상 쓰는 클렌징 티슈고, 그리고 선크림이랑 손 세정제도 같이 넣어줍니다. 저는 치바 쪽에 있는 골프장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약간 그룹 골프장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가보진 <laughs> 않았지만 이게 있으면 이제 처음에 로그인할 때 그리고 마지막에 정산, 계산할 때 이 카드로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챙겨갑니다. 그리고 손수건. 마지막으로 골프웨어인데 겨울이라 꽤 추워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일단 비버하츠에서 산 골프웨어 치마이고요. 이건 안에 이렇게 속바지가 붙어있는 타입이어서 굉장히 활동성이 좋아서 자주 입고 있고 스트레치성이나 그리고 따뜻하기도 한 것 같아요. 약간 두께감이 있는 편이어서 이걸 가져갈 거고, 이거, 이거는 이번에 유니클로에서 구매한 약간 이런 스웨이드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엄청 따뜻한 소재의 유니클로 히트텍인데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이번에 약간 연말 세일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천오백 엔 정도인데 구백구십 엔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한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거, 이것도 유니클로에서 골프웨어용으로 나온 건 아닌데 약간 골프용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고요. 원래는 S 사이즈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안에 히트텍을 입을 거라 M 사이즈를 샀는데 적당하게 약간 헐렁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엄청 부들부들해요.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서 넣어주면 끝입니다. 아주 여유롭게 들어가네요.
今日ショート乗る気、アイアンがまっすぐ飛ぶ気がしないです、今日。いちパーセントしか当たらない。
はい、で、にじゅうにで、ガーリックステーキライス、えー、生はじゅう。
はい。はい。中条きで。
はい。
うん、マッサージ。
キャキャキャ。
カードをどうぞ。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